안녕하세요, 울산 큰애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뭘 준비했게요? 바로바로 오백칠십육 도를 맞이한 한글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하제일 우리말 겨루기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우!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정말 특별한 분들을 모셨거든요. 차례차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이 벤입니다. 저는 남아공에 왔어요. 남아프리카. 한국에 이 년 동안 살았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페브리입니다. 저는 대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나합니다. 인도네시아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했어요.
오늘 천하제일 우리말 겨루기 대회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총 다섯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어, 낼 건데요. 주관식과 객관식이 섞여 있고요. 가장 많이 맞추시는 분께서는 선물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오.
여러분들 집중하셔야겠죠?
네, 네, 집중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여러분. 다음 중 한글로 된 과일은 무엇일까요? 일 번 포도, 이 번 귤, 삼 번 사과, 사 번 수박. 이 중에서 한글로 된 과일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힌트 주세요.
아니, 첫 번째 문제부터 힌트 달라고 하면 어떡해요?
<laughs>
자, 다들 쓰셨나요? 하나, 둘, 셋 하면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땡! 어, 우리 다 수박했어요?
수박, 수박. 오! 수박. 네, 정답은 수박입니다.
아, 축하했어요.
우!
어, 진짜 잘했어요.
다른 과일들은 다 한자어인데 수박만 순 우리말이거든요. 근데 원래 알고 계셨어요?
공부했어. 알게 됐어요.
음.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던 일을 그만두거나 잠시 멈춘다는 뜻을 가진 뭐를 놓다에 뭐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응.
일 번 발, 이 번 손, 삼 번 눈, 사 번 목.
어. 진짜 어려운 것 같았어.
그렇죠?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네.
아, 진짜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음, 부담. <laughs>
자, 이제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준비됐어요? 시작. 어, 어, 순.
순.
순, 어, 어떻게?
손? 손?
순을 놓다.
음, 아.
아이고. 그럼 벤과 이나만 일 점씩 더. 자, 그리고 삼 번 문제를 또 내볼까요, 여러분? 이 번 문제는 받아쓰기예요, 여러분. 예문을 듣고 올바르게 받아 써주세요. 어쨌든 진행해야 합니다에 어쨌든을 써주세요.
이상하게 적어요, 그쵸?
안 이상한데요?
네. 아, 진짜요?
<laughs>
에, 에, 에. 어떻게 적어요? 항상 헷갈려요.
뭐라도 쓰세요, 여러분. 네, 보여주세요.
아니요.
답안지 보여주세요.
오케이, 시작.
어쨌든, 어제, 어쨌든.
어쨌든
아, 너무 아깝게 틀렸어요, 지금.
제거 맞았어요?
페브리는 사실 아깝진 않거든요. <laughs> 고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어, 우리 다 들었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답안지를 오픈해 주세요.
그럼.
하나.
잠시만요.
<laughs> 하나, 둘, 셋. 어쨌든, <laughs> 어쨌든, 어쨌든. <laughs>
아, 우리 다 들었어, 다시?
I have no idea.
와, 정답이 있습니다. 바로 벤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자, 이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여러분.
음.
받아쓰기 문제입니다. 어른들에게는 존댓말을 써야 한다. 에서 존댓말을 써주시면 됩니다.
어, 이미 했어요?
오, 이나 너무 자신 있어 하는데 지금.
<laughs>
<laughs> 여러분들 답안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존덧말. <laughs> 어, 페브리 존댓말. <laughs> 벤, 존댓말. 정답은 존댓말. 벤께 정답입니다.
아, 진짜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문제에서 좀 결정이 나겠네요. 만약에 벤 씨가 이번 문제까지 맞추시면 벤의 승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시월입니다.
네. <laughs> 아니, 보지 마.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답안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여주세요.
시월 구일?
시월 구일?
맞았어요?
이야, 정답입니다. 네, 맞습니다. 한글날은 시월 구일이죠. 네, 제일 회 울산 큰애기배 천하제일 우리말 겨루기 대회 최종 우승자는 벤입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은 바로 외식 상품권입니다.
오, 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먹을 거예요.
<laughs> 벤 오늘 어땠어요?
조금 긴장했는데 좋은 결과 나왔어. 다행이에요.
음.
네, 재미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네. <laughs> 페브리 또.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네. <laughs>
<laughs> 우리 이나는
처음에 긴장 나와요. 재밌었어요?
다들 재밌으셨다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큰애기 직접 많은 거 진짜 좋아했었어요.
음.
오, 진짜요?
<laughs>
<laughs> 어, 약간 감동이다.
쫀득이 여러분, 한글날이 휴일이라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글의 아름다움을 되돌아보는 그런 한글날이 되었으면 하고 바르고 고운 우리말을 쓰는 그런 쫀득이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코멘 코멘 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조댓구알 많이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령 넘쳐 뚜뚜뚜루뚜뚜루뚜뚜 울산 큰애기 뚜뚜뚜루뚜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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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 큰애기.